너 동아리 뭐 할 거야?
잘 모르겠는데.
그럼 방송부 들어올래?
방송부?
따라와봐. 한번 둘러봐.
아, 여기가 방송실이구나. 이게 뭐야?
이게 아직도 있네.
읽어주면 안 돼?
아, 잘 못하는데. 온 세상이 나를 등진 것 같이 슬프다가도 어느 날은 찢어지게 웃습니다. 우리의 우정은 늘 과하고 사랑은 속수무책이고 좌절은 뜨겁습니다. 불안과 한숨, 농담과 미소가 뒤섞여 제 멋대로 모양을 냅니다. 우리는 아마도 지금 청춘의 한가운데 있나 봅니다. 너의 성장통이 얼마나 아픈지 나는 압니다. 그리고 나는 너의 기쁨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압니다. 우리는 때때로 흔들리고 부딪히고 어쩌면 무너질 듯 아슬아슬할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겠지요. 어제 그렇게나 고민했던 일이 오늘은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기도 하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 괜히 서운함이 차올라 한참을 침묵하며 보내는 날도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국 서로에게 다가가 장난을 치며 모든 걸 잊어버리곤 하겠지요. 우리의 감정은 쉽게 뜨거워지고 쉽게 식어버리기도 하지만 다시금 뜨거워지게 하는 방법도 우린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의 우정도 사랑도 그리고 좌절도 이리 강렬한 게 아닐까요? 그러니 우리 지금 이 순간을 즐깁시다. 때로는 너무 감정이 벅차 감당하기 어려울 때도 있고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를 짓누르는 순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. 하지만 그 순간들도 우리가 지나쳐야 할 청춘의 한 일부일 테지요. 언젠간 이 시간을 돌아보면 우리의 고민과 방황, 뜨거운 감정들이 모두 아름다운 이야기의 한 페이지로 남아있을 겁니다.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. 지금 이 모든 순간들이 우리의 단단한 다리가 될 것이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게 해줄 겁니다. 그러니 지금은 우리 모두 힘껏 살아봅시다. 우리의 청춘은 서툴고 눈부시니깐요.